안녕하세요. 삼분지식의 김지식입니다. 꿈에서 술을 마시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꿈에서 술은 사업이나 재물, 대인관계, 명성, 명예, 애정, 친밀도 등의 의미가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과 어떤 기분으로 술을 마셨는지에 따라 해석되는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힘들 때 위로가 되어주지만 과하면 몸을 아프게 하는 술. 오늘은 술 마시는 꿈 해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사람들과 함께 술 마시는 꿈. 현재 위치에서 진급하거나 좋은 기회가 생겨 지위 또는 신분이 상승하게 됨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자신이 속한 단체 또는 그룹에서 중요한 역할 또는 보직을 맡게 되는데요. 역할 또는 보직을 잘 수행하여 좋은 성과를 얻게 되고 그 성과로 보상을 얻게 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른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는 좋은 사람으로 평가받게 될 수 있어요. 다만 맡게 되는 중요한 역할 또는 보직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건강관리와 자기개발에 힘쓰시면 더욱 좋은 기회가 생길 거예요. 모르는 사람과 술 마시는 꿈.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구설에 휘말려 평판이 안 좋아질 수 있거나 믿었던 사람에게 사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투자 또는 동업을 하실 일이 있다면 신중하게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재물운이 나빠지기 때문에 분실 또는 도난 등에 각별히 신경 쓰는 것이 좋겠어요. 거리에서 우연히 지인을 만나 함께 술 마시는 꿈. 사람들에게 자신의 업적을 알리게 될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평소에 바른 행동과 언행으로 많은 사람에게 귀감이 될 수 있어요. 몹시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겠지만 혹시라도 어려운 시련이 찾아와도 평소의 행동으로 인해 어렵지 않게 도움을 받아 재기할 수 있어요. 밤새 술 마시고 숙취로 힘들어하는 꿈.
누군가의 방해로 일에 문제가 생기거나 준비하는 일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몸에 이상이 생길 수 있음을 암시하기도 하는데요. 좋은 기회가 찾아와도 자신에게 문제가 생겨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 우선순위가 있듯이 큰 일을 하려면 건강이 우선입니다. 건강에 이상이 생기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신보다 높은 사람과 함께 술 마시는 꿈. 현재 위치보다 더 오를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주위 또는 직장 상사가 자기 능력을 알아봐 주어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좋은 기회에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어 윗사람에게 인정받아 승진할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조금 어려운 일이라도 자신에게 맡겨진다면 최선을 다해보세요. 술을 마시지 않고 보기만 하는 꿈. 어떠한 문제가 생겨 하시는 일에 경제적인 손실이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하시는 일이 아니더라도 준비하는 일 또는 생각지도 못한 일에서 문제가 생겨 금전적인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모든 일에 마무리를 확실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문제가 생기더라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항상 대비하고 준비한다면 큰 어려움 없이 지나갈 것입니다. 자신이 마신 술값을 대신 내주는 꿈. 사업을 하시는 분이시라면 좋은 운기가 찾아오고 있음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투자 또는 확장에 있어 좋은 운기와 실력이 바탕이 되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혹시라도 어려움이 생긴다면 투자받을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좋은 기회와 운기는 결국 큰 성과가 되어 되돌아오게 되는데요. 조금은 힘들더라도 자신을 믿고 열심히 하신다면 부와 명예가 따라올 거예요. 이처럼 술 마시는 상황에 따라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꿈이라도 몸에 문제가 생기면 큰일을 해낼 수 없습니다. 항상 몸관리 철저히 하시고 좋은 꿈을 꾸더라도 겸손히 현재 일에 매진하신다면 좋은 기회와 결과가 자신에게 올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